우리 몰랑이들 안녕하세요. 아랑이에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에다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드디어 어떻게 부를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몰랑? 나랑으로 정했는데요. <laughs> 아, 좀 이렇게 막상 하려니까 좀 부끄러운데? 적응이 되겠죠? <laughs> 제가 지난번에는 상반기 결산템 기초편을 가지고 왔잖아요. 이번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신 색조편입니다. 정말 저렴한 로드샵 제품부터 고가의 백화점 제품들, 베스트 제품까지 제가 다양하게 들고 왔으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몰랑이들 아랑과 함께 영상 시작할까요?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는 네이처리퍼블릭 39 팔레트인데요. 사실 이제 오리지널 버전이랑 이번에 스프링 에디션으로 새로 나온 제품이 있는데 지금 사용한 그 흔적만 봐도 제가 오리지널 제품을 진짜 잘 썼어요. 스프링 에디션도 사실 굉장히 좋은 컬러 구성은 많은데 저는 왠지 모르겠지만 이 오리지널이 좀 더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오리지널 버전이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색조 구성이 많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잘 쓸 것 같은 팔레트 구성이에요. 이번에는 스틸라ㅣ매트 앤 메탈 아이섀도우 팔레트. 진짜 잘 쓰는 제품인데 매트한 컬러부터 글리터 컬러까지 굉장히 다양한 구성이 있어요. 주로 일할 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애쉬 계열이 살짝 섞여있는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일반적으로 메이크업 할 때 부어 보이는 게 걱정이신 분들에게는 이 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시코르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팔레트 구성입니다. 자, 다음은 <laughs> 투페이스드. <laughs> 제가 투페이스드를 얼마 전에 한국에 입점한다는 소식을 인스타그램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했는데요. 투페이스드의 피치 팔레트예요. <gasps> 완전 이쁘지 않아요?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 흔적들이 보여요. 사실 오늘 아이 메이크업도 얘로 해줬거든요. 오픈하자마자 되게 놀랬던 게 아직도 좀 향이 나는데 달달한 그 과자 시럽향? 그래서 냄새를 자꾸 맡게 돼요. <laughs> 이것도 되게 좋은데 얘는 한국에 런칭이 되었지만 이제 매장에 있는 건 아니고요. 얘는 이제 면세점에서 만날 수 있는 친구입니다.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다 얘로 해줬어요. 헤라 섀도우 듀오 세틴 21번인데요. 굉장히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는 듀얼 아이섀도우고요. 브러쉬는 다 빼놓은 상태인데 브러쉬가 있어서 여행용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딱 데일리 메이크업용? 정말 가볍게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는 얘 주로 사용을 했어요. 21번 컬러가 저에게는 베스트 컬러였어요. 얘는 나스의 코듀라인데요. 얘도 듀얼 아이섀도우예요. 제가 조금 짙은 메이크업을 하거나 약간 세미 스모키 눈화장을 강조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거의 열이면 여덟을 얘를 주로 사용을 하고요. 제 영상에서 얘가 굉장히 등장을 많이 했어요. 작년부터 되게 꾸준히 엄청 잘 쓴 제품이고요. 일단 구성 자체가 굉장히 좋고요. 아이라이너 대용으로도 사용을 해도 돼요. 은은한 펄감이 있는데 펄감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저는 약간 좀 오늘 그라데이션이나 음영감이 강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거의 얘를 사용하는 편이에요. 얘는 비바이바닐라 아이 크러쉬 섀도우 팔레트. 얘는 1번 피치 크러쉬입니다. 사실 이 라인이 한 4가지 종류로 출시가 되었는데 얘를 가지고 온 게 얘가 가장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컬러 구성감이에요. 일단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핑크 코랄, 뭐 약간 브라운 계열 이런 쪽이라서 제가 얘를 굉장히 잘 썼고요. 특히 이 두 번째 있는 이 펄감이 예술이에요. 진짜로 어디 막 글리터 아이섀도우 안 부러울 정도로 진짜 발색이랑 펄감이 진짜 예뻐요. 딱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쓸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추천해달라 그러면 저렴한 것 중에서는 얘가 아마 제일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아이섀도우를 4가지를 들고 왔는데요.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색깔 4가지예요. 새로운레시피, 솔솔말린솔방울, 태양계 여신, 상큼자몽티 딱 4가지인데 일단 으악! 완전 저렴한 <laughs> 가격이라는 거랑 그리고 일단 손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다음은 블러셔입니다. 제가 또 블러셔 엄청 좋아하잖아요. 전 약간 좀 색조감이 강한 메이크업을 좋아하다 보니까 진짜 블러셔 엄청 잘 쓰는데 첫 번째는 릴리바이레드의 러브빔 치크 생기빔이에요. 일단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핑크 컬러. 얘는 대신에 진짜 생핑크다 보니까 웜 톤이신 분들보단 좀 더 쿨 톤에 가까우신 분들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일단 크기도 작아서 휴대하기도 좋고 발색도 굉장히 예쁘다는 게 장점입니다. 두 번째는 똑같은데 셀피 빔이에요. 이름부터가 이미 성공했어요. 셀피 빔, 셀카가 굉장히 잘 나오는 빔? <laughs> 아까 소개했었던 거는 핑크라면 이번에 소개하는 건 약간의 오렌지 코랄 톤인데요. 전 사실 제가 웜 톤이다 보니까 이 컬러를 더 좋아해요. 지금 바른 것도 이 컬러거든요. 약간은 좀 코랄한 느낌? 제가 이 색입니다. 요렇게. 이 색깔도 제가 진짜 잘 써요. 다음은 짜잔! 비바이바닐라 치아 그라데이션 치크! 얘는 옐로우 로즈인데요. 제가 얘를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진한 컬러부터 연한 컬러까지 다양하게 자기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일단 컬러 구성도 굉장히 좋고요. 다른 컬러보다 저는 얘가 가장 좋았던 게 좀 웜한 계열부터 쿨한 계열까지 자기가 좀 섞는 대로 표현할 수 있어서 좋아요. 또 얘는 비바이 바닐라죠. 이번에는 contour 듀오 1번 미디움 컬러예요. 발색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오늘 쉐딩도 얘로 하고 콧대 음영도 얘로 넣어줬는데 nose shading 넣는 컬러가 완전 아랑 취향이었다는 거. 이게 너무 진하지도 않고 연하지도 않고 딱 제가 원하는 음영감을 정확한 컬러로 표현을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얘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는 글리터예요. 제가 지금도 눈에 살짝 글리터를 사용을 했는데요. 자, 얘는 스틸라 Magnificent Metal Glitter and Glow Liquid 아이섀도우. <laughs> 이름이 엄청 어려워. 아, 키튼 카르마 엄청 유명해서 그냥 짧게 넘어갈 건데 약간 이제 글리터계의 시조새 같은 느낌? 얘가 원조다. 얘는 약간 정석 같은 느낌이에요. 요즘에는 워낙 로드샵에서 글리터 제품이 출시가 잘 돼가지고 굳이 얘를 안 사도 되지만 얘는 뭔가 수학의 정석 같은 <laughs> 느낌으로 글리터의 정석? 그래서 글리터 하면 스틸라라는 공식이 딱 떠오르는 제품이죠. 키튼 카르마랑 Rose Gold Retro 이 두 가지 컬러를 굉장히 좋아해요. 오늘 약간 비바이바닐라 특집인데 <laughs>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비바이바닐라 Super Bling Glitter CR01 첫 번째 컬러인데요. 이렇게 봤을 때는 이거 너무 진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지만 발색을 하면 미쳐. 진짜 너무 이뻐요. 와, 제가 이거 여러 명한테 영업했거든요. 지금 눈에도 바른 게 이 컬러예요. 진짜 입자 고운 아이섀도우 컬러를 올린 듯한 느낌? 입자가 뭉치지도 않고 발색도 잘 되고 글리터 뿜뿜! 가격도 저렴해요. 얘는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진짜 잘 쓰는 아이섀도우 글리터예요. 요즘에 얘 저의 필수템입니다. 오, 얘도 되게 유명하죠. 페리페라 Sugar Twinkle Liquid Shadow Kitten Beige. 이름이 Kitten Beige 느낌 딱 오죠? 스틸라의 키튼 카르마의 저렴이로 유명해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스틸라랑 비교했을 때도 거의 비슷한 컬러와 발색감, 그리고 굉장히 저렴하다는 게 장점이라서 가지고 왔고요. 꾸도 굉장히 딱 막혀 있어가지고 셀 일이 적어서 굉장히 좋아요. 진짜 상반기 동안 잘 쓴 립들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헤라 Sensual Tint Tender Rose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요즘에 저의 데일리 립이에요. 컬러감도 좀 차분하고 일단 좀 뭔가 통통 튀는 형광빛이 아니라 MLBB 느낌이라서 좀 가벼운 메이크업이나 일상에서는 주로 얘를 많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어뮤즈 라이트 매트 컬러 111번 어뮤즈의 베스트 컬러고요. 어뮤즈에 제가 전 색상을 다 받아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얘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111번. 이거를 좀 어떻게 설명을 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 봉 타입이 굉장히 입술에 착 붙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요. 좀 흔한 틴트의 봉 디자인은 아니에요. 컬러가 일단 굉장히 예쁘게 올라간다는 게 장점. 지속력도 굉장히 좋아요. 이번에는 지베르니 슬립 벨벳 루즈 2번 필리 오렌지. 제가 얼마 전에 여름 립스틱 추천 영상인가? 거기서 제가 요즘 이거 완전 잘 바른다고 했잖아요. 그 뒤로도 진짜 많이 썼거든요. 주로 포인트 줄 때 메이크업이나 좀 통통 튀고 싶을 때 주로 얘를 발라주는 편이에요. 유명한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엘프 요정입니다. 페리페라에 워낙 베스트 컬러가 많은데 그중에서 저는 이 엘프 요정 되게 좋아하거든요. 파우치의 필수템이에요. 주로 메이크업 할 땐 안 바르고 수정할 때 주로 얘를 사용해줘요. 짜잔! 얘는 완전 귀여워요. 패키지부터가 일단 합격! 패키지 합격합니다. <laughs> 이글립스의 이름이 좀 독특한데요. 사랑의 쭈 생기 또 솜사탕 틴트입니다. <laughs> 컬러는 두 개예요. 뿌잉이랑 추잉 두 가지예요. 제가 얼마 전에 그 <laughs> 프로필 촬영하는 Get Ready With Me에서 얘를 사용을 했어요. 얘 제가 그 뒤로도 진짜 잘 쓰고 사실 지금 입도 얘예요. 2번 추잉 컬러를 사용을 했는데요. 얘를 단독으로 지금 사용한 건 아니고요. 또 요게 진짜 발색도 예쁘고 좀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서 주로 얘를 써주고요. 착색도 살짝 있어요. 그래서 밥 먹어도 좀 착색이 남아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이름이 너무 귀엽잖아요. 사랑의 쭈 생기 또 솜사탕 틴트! 오, 이거는 릴리바이레드 앙큼 라이어 코팅 틴트 수줍은 복숭아인 척. 이거는 더 이상 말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사세요. 저의 데일리 틴트 중에 얘는 베스트 1위. 이미 한 통을 다 쓰고요. 지금 두 통째 깠고요. 한 통 더 사다 놨어요. 이 정도면 뭐 말 다 하지 않았습니까? 틴트를 두 통을 연속으로 산 거는 이미 칭찬, 칭찬, 대박 칭찬. 이건 진짜 너무 좋아. 약간의 형광빛이 돌기는 하거든요, 얘가. 자주 바르는 틴트도 얘예요. 브이로그에 나오는 틴트도 거의 얘예요. 얘 제가 진짜 잘 써요, 진짜로. 아, 정말 릴리바이레드 너무 사랑해. 특히 수줍은 복숭아인 척. 얘는 진짜 코랄의 정석입니다. 아, 요거는 한율 자연을 닮은 립밤 자초 컬러. 제가 얼마 전에 너랑 나랑 아랑에서도 소개를 했었던 립밤인데요. 사실 아까 지금 추잉 컬러랑 요거랑 지금 섞어서 발랐어요. 제가 주로 운동할 때 많이 바르기도 하고요. 어떤 틴트 위에나 얘를 발라주면 좀 더 컬러감이 딥해지는 느낌? 그래서 얘는 진짜 섞어서 바르기 좋고 그냥 쌩얼에도 얘 잘 발라줘요. 자, 여러분 몰랑이들 이렇게 제가 색조편을 다 설명을 했는데요. 너무 영업하고 싶은 제품들이 많아서 너무 고르느라 힘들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꿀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영상 계속 함께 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